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날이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서울시 종로구 평동에 위치한 강북 삼성병원은 이날도 어김없이 많은 환자들로 북적이고 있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사십사 분쯤 거의 뭐 외래 진료가 끝나갈 무렵이었죠. 병원 정신과 접수처에 한 남성이 다가와요. 그는 오랫동안 양극성 장애를 앓고 있던 환자 스물아홉 살 박 씨였죠. 직원에게 오늘 당장 진료를 받을 수 있냐고 물었는데요. 음, 참고로 양극성 장애라는 건 기분 장애의 일종입니다. 우리에겐 조울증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기분이 비정상적으로 고조되는 조증과 우울증이 혼합되어 나타나는 게 특징이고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종합병원의 경우에는 예약을 해서 날짜가 잡혀야 진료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날은 또 한 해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진료가 거의 끝난 상황이었죠. 직원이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환자가 왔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담당 교수는 선뜻 그의 진료를 봐주기로 결정합니다. 환자를 배려하는 측면이었겠죠. 환자 박 씨의 주치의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임세원 교수였습니다. 진료에 앞서 박 씨가 먼저 이 병원 절차에 따라 기본적인 신체 계측에 나섰어요. 키 재고, 체중, 혈압을 측정하는 과정이요. 이게 끝나고 안내를 받은 후 진료실로 들어섰고 임 교수 앞에 앉게 되죠. 의사는 박 씨에게 간단하게 인사를 건넸고요. 어, 요즘 기분은 어떠세요? 평소와 어떤 다른 문제가 있으세요? 아주 기본적인 질문을 하게 돼요. 환자와 흔히 나누는 대화였고요. 그렇게 약 사 분 정도 지났을 무렵 박 씨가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문 쪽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진료실 문을 잠가요. 뒤를 돌아서는데 품 안에서 꺼내든 물건은 길이 삼십삼 센티미터가량의 칼이었습니다. 곧장 박 씨가 흉기를 휘두르면서 임 교수를 위협하기 시작했죠. 너무나 돌발 상황인데요. 임 교수는 침착했어요. 그는 일단 바로 옆에 다른 진료실로 이어지는 옆문을 통해서 복도로 나오는 데 성공해요. 그러면서 주변 간호사들과 또 다른 사람들에게 대피하라고 소리쳤죠. 처음에는 영문을 모르던 사람들이 뒤늦게 칼을 들고 있는 박 씨를 발견하고는 비명을 지르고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임 교수는 아주 차분하게 대처했어요. 우선 흥분한 박 씨를 진정시키기 위해 노력했고요. 또 동시에 사람들이 잘 대피를 하는지 보는 것도 잊지 않았죠.
박 씨는 임 교수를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시퍼런 칼을 든 채 그냥 무작정 임 교수만을 노리는 거예요. 몸을 막 피하고 있던 임 교수가 그만 삼 층 접수처 근처 엘리베이터 앞에서 넘어지고 맙니다. 그리고 쓰러진 그를 향해서 박 씨가 무참히 칼을 휘둘렀고요. 여러분, 정말 이 모든 게 눈 깜빡할 사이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박 씨는 수차례 공격을 했고 병원 복도에서 임 교수는 피를 많이 흘리면서 정신을 잃고 맙니다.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 그는 같은 병원 응급의료센터로 옮겨졌어요. 현장에 경찰이 출동했고 범인 박 씨를 긴급 체포하게 되죠. 임 교수가 응급실로 이송된 직후 병원 내에 뭐 흉부외과 팀이 다 투입이 돼서 그를 살려내기 위해 안간힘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미 심정지가 온 데다가 심장의 주요 부위가 치명적인 손상을 입은 아주 위중한 상태였어요. 결국 그는 공격을 당한 지 한 시간 반 만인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숨을 거두고 맙니다. 정확한 사인은 흉부 다발성 자상에 의한 대동맥 그리고 심장 파열이었습니다. 아, 이게 너무 안타까운데요. 음, 추후 경찰이 분석한 복도 씨씨티비 화면, 이걸 보니까 임 교수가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먼저 대피시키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그는 비명을 막 지르면서 도망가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간호사들과 아예 반대 방향으로 뛰어갔어요. 혹시나 이들이 공격을 받을까 싶어서 나온 행동으로 보입니다. 안타깝게 사망하신 임세원 교수는 성실한 의사였습니다. 애초에 그가 예약도 없이 불쑥 찾아온 환자를 봐준 것도 책임감 때문이었어요. 그의 전문 분야는 우울증, 불안장애, 불면증, 그리고 자살 예방. 생전 그는 자신 또한 우울증을 앓았던 경험이 있다고 말했었고요. 이천십육 년에 나온 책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습니다. 절망에 빠진 분들, 마음이 아픈 분들, 어, 이들을 가족으로 두고 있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내 희망의 근거입니다. 그렇게 환자 한 명이라도 더 진료를 봐주겠다는 선의를 가지고 마지막까지 성실히 근무를 하다가 이런 참변을 당한 겁니다. 한편 경찰에 체포된 범인 박 씨, 그는 담당 의사였던 임 교수를 칼로 찔러 살해한 점을 순순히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수사 과정은 녹록치 않아요. 일단 구체적인 살인 동기가 뭐 이게 쉽게 밝혀지지가 않는데요. 뭐라고 말을 하냐면 제 머릿속에 폭탄을 제거해달라고 부탁했는데 의사가 갑자기 경비를 불러서 범행을 저지른 거예요.
여러분, 임 교수는 전혀 경비를 호출한 사실이 없어요. 망상에 빠진 거죠. 자, 그렇다면 이날 박 씨가 어떤 행적을 보였는지 알아볼까요? 사건 당일 그는 마트에서 미리 흉기를 구입한 뒤 택시를 타고 강북 삼성병원에 도착합니다. 이 점으로 봤을 땐 계획범죄의 무게가 실려요. 하지만 문제는 그가 분명 정신질환 환자였다는 점이에요. 박 씨의 과거 진료 내역을 좀 보니까 그가 망상 때문에 치료를 받은 기록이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임 교수를 죽일 생각이 아니라 그저 망상에 의한 우발적인 범죄를 가늘, 저질렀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박 씨와 피해자 임세원 교수의 악연은 이 년 전인 이천십육 년 구월에 시작이 되는데요. 당시 박 씨는 정신질환이 점점 심해지면서 집에서 난동을 부리고 이걸 참다 못한 여동생의 신고로 병원 응급실로 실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족의 동의하에 강북 삼성병원 정신병동에 입원하게 돼요. 그때 주치의가 바로 임세원 교수였습니다. 경찰은 이 박 씨가 자신을 치료하려고 했던 임 교수를 범행 대상으로 삼은 이유가 이거라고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강제 입원시켰다고 생각을 해서 앙심을 품었던 거죠. 과거 입원 당시에 그는 자기 머릿속에 폭탄 장치가 있다라는 주장을 계속했는데요. 동시에 자기 자신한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믿고 있었고요. 박 씨는 임 교수가 자신의 상황을 몰라준다 라는 점에 원망하면서 점점 분노를 쌓아오더니 결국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경찰이 판단한 사건의 전말이에요. 와, 이게 정신질환자의 살인, 이게 정말 답이 없어요. 어, 이천십구 년 사월 범인 박 씨에 대한 첫 공판이 진행이 됐는데 이날 재판에는 그의 어머니, 모친 최 씨가 증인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박 씨가 어린 시절부터 겪었던 장애에 대해서 진술했어요. 그 증언을 좀 들어보면 박 씨는 다섯 살이 될 때까지 자폐 증상을 겪었고요. 또 이혼한 남편, 즉 박 씨 친부가 평소에 막 칼을 휘두르면서 난동을 부렸는데 그 모습을 어린 박 씨 또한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청소년 시절이 되어서 박 씨는 학교에서 내내 따돌림과 괴롭힘을 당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환청과 망상에 시달렸고요. 성인이 되어서는 뭐 정상적인 사회생활은 좀 불가능했고 어, 더 큰 문제는 상습적으로 어머니 최 씨를 폭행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후 정신병동에 입원을 했죠. 그리고 나서 퇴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증세가 계속됐어요.
사실 여기서 증세가 호전되지 않고 악화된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예상하셨죠? 박 씨가 지급받은 약을 전혀 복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신질환 범죄자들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특성이에요. 약 복용을 거부하는 거죠. 그가 임 교수를 살해한 사건 당일 아, 박 씨가 병원에 방문했다는 사실을 사실 가족 누구도 알지 못했다고 해요. 그냥 혼자 찾아간 거죠. 체포가 된 이후에는 어머니 최 씨 면회도 거부했고요. 뭐라고 말을 하면 대한민국 정부가 시킨 일이다. 이렇게 아, 불안정한 정신 상태를 보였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재판이 시작됐는데 최후 진술 시간이었거든요. 그때 갑자기 양손을 번쩍 들더니 중화인민공화국 만세! 라고 외칩니다. 그래서 재판부가 아니 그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저는 공산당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뭐 이해할 수 없는 말을 내뱉죠. 아이고. 이천이십 년 오월 박 씨에게는 임세원 교수에 대한 살인 혐의로 징역 이십오 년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이 범행의 잔혹성을 고려했을 때 그를 사회로부터 영원히 격리하는 게 마땅하다고 봤어요. 하지만 그가 성장 과정에서 겪은 폭력, 장애 이런 것들이 정신질환 발현에 영향을 주었을 수 있다라는 점을 참작했고 또 무엇보다도 정신질환이 범행의 원인이라는 점이 인정이 되면서 무기징역이 아닌 징역 이십오 년 그리고 전자장치 부착 이십 년이 선고되었죠. 사실 여러분, 이 사건이 알려졌을 이천십팔 년 당시에는 박 씨의 범행에 대해 우리가 충격을 받기에 앞서서 좀 의아하다는 시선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어, 조울증 걸린 사람이 저렇게 사람을 잔혹하게 죽이는 게 가능해? 라는 뭐 아주, 어, 정보가 많지 않던 시절이니까 이런 의문이 들었는데요. 사실 이제 박 씨의 범행 동기가 양극성 장애로 인한 어떤 피해 망상인지 혹은 조현병 발현에 의한 건지는 일반인들은 그 유형과 차이에 대해서 상세히 알 수 없다고 해요. 실제로 망상 증세가 없는 일반적인 양극성 장애의 경우에는 우울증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 씨의 증상은 거의 정신분열에 의한 망상 장애에 더 가까웠는데요. 전문가들은 박 씨가 범행을 저질렀을 무렵에 조현병과 양극성 장애의 경계라고 할 수 있는 조현정동 장애를 앓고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아, 이게 매우 어렵죠. 왜냐하면 이 환자를 제대로 진단하는 것조차 어쨌든 병원에 계속 오지 않으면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다른 곳도 아닌 병원에서 환자에 의해 사망한 주치의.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그동안은 우리가 감지하지 못한 취약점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사건 당시 임 교수는 박 씨의 공격을 피해서 사십 미터가량 도망쳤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보안 요원은 한 명도 배치되어 있지 않았죠. 당시 병원에는 총 열 명 정도의 보안 요원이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정작 정신병동에 있는 삼 층에는 한 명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해당 사건 이후에 의료시설의 보안, 특히나 정신과가 있는 곳의 보안이 더 강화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던 거고요. 그 결과 동료를 잃게 된 의료계는 이 병원에 있을 법한 난동을 막기 위해 일명 임세원법 제정을 추진했고 이천십구 년 사월에 법이 국회를 통과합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의료인을 폭행해서 상해에 이르게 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요. 중상해를 가했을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으로 가중처벌되고요. 특히나 의료인을 사망케 하는 경우에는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뭐 사실, 어, 이런 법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이건 예방 차원이 아니라 처벌의 정도가 좀 더 강해졌다고 볼 수 있는 법안이었죠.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시행된 의료법 시행규칙에서는 백 개 이상의 병상을 둔 병원에서는 보안 인력을 필수로 배치해야 한다. 또 비상경보 장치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한다라는 내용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상황이 좀 더 안전해졌을까요? 마지막으로 임세원 교수가 사망했을 당시 유가족인 여동생 임세희 씨가 뜻밖의 호소를 하게 됩니다. 정신질환자에 대한 사회적 낙인을 멈춰달라는 거였어요. 비록 그로 인해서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졌고 유가족 당사자이지만 이 사회 모두가 결코 정신질환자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었죠. 여기엔 저도 동감합니다. 특히나 최근엔 이 정신질환자의 범죄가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그들을 우리 모두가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건 말도 안 돼요. 오히려 사회가 이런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을 보호하고 또 철저하게 관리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범인 박 씨. 아무리 망상에 사로잡혀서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고 하지만 거기에 우리가 결코 자비를 베풀 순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통해 사각지대에 놓인 사람들에 대한 관리, 또 그들을 돌보는 의료진에 대한 기본적인 안전이 제대로 인식이 되면서 우리가 더 이상 불안에 떠는 사회에 살지 않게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